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니 제가 여러분 지금 십일월 십오일 지난주 수요일이죠. 그때부터 십일월 이십일까지 지스타 행사 겸 부산에 좀 갔다 왔어요. 그래서 휴방을 했는데 갔다 와서부터 몸살이 너무 심하게 와서 어 그래가지고 지금 그 상태로 너무 힘들어하고 있는 와중에 오늘 올릴 영상이 없어서 하나라도 찍어보려고 지금 새벽에 잠깐 일어나서 영상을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 캠도 없어요. 캠 키면은 지금 제 상태가 몰골이 많이 아니라 잠, 잠깐 볼까? 지금 조명도 안 켜져 있고 지금 이 상태거든요. 하여튼 그래서 이 상태고, 자 여러분 제가 이제 보여드릴 게 있습니다. 여러분 저 이적시장 불 들어와 있는 거 보이시나요? 저게 도대체 뭘까요? 보여드리겠습니다. 짜잔! 편집장님 화려한 그거 좀 해주세요. 자 이런 거. 어. <laughs> 자, 황의조 육진과 손흥민 육진 판매 성공. 둘 다 받으면 팔백억입니다 여러분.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 제가 부산에 가 있는 동안 지난주 목요일에 업데이트가 되면서 케이에프에이 시즌이 새로 나왔잖아요. 한 토요일인가? 일요일에 할 게 없어서 피파를 좀 들어갔어요. 들어갔는데 이런 이벤트가 있길래 바로 십만 원을 현질을 했어요. 십만 원을 현질을 했고 그 결과는 제가 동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이 업데이트가 나온 날 제가 혼자 이렇게 한번 들어가서 봤어요. 저 포인트를 좀 써보려고 현질을 십만 원을 하고 이 fv 만 개, 네, 만 개로 이걸 한번 사봤어요. 사서 변경을 계속 했거든요. 근데 제가 이게 확률이 몇인지 몰랐어요. 원래 확률이 몇이지 지금 이게 여러분? 백이십이 오버롤인 황의조 선수가 영 점 오이오 퍼센트, 그리고 백이십일인 손흥민 선수가 영 점 칠오 퍼센트. 그래서 이게 그 영상인데 이제 일 포인트씩 계속 돌리죠. 음, 그거 하기 전에 제가 이거 애들 가격을 몰라가지고 한번 들어가서 봤어요. 가격을 한번 들어가서 봤는데 가격이 이 정도로 형성이 돼 있더라고요. 심지어 이때는 육진이 이렇게 있었어. 빨간불이 여러분. 그래서 이거는 내가 만들어서 팔아야겠다라는 생각밖에 없었어. 그래서 저는 무조건 손흥민 선수를 뽑아서 팔아야겠다라는 생각이 있었고, 다른 선수들 육진이 거의 다 있더라고요. 처음에는 오진을 팔고 싶어서 오진 만들어서 팔리는 선수를 보려고 하다가 육진도 구매대기가 걸려있는 걸 보고 약간 욕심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 바로 일 포인트씩 돌리는데 처음에는 당연히 뭐 대가 백십육, 백십칠, 백십팔만 나오다가 이렇게 쭉쭉 나오다가 갑자기 황의조 선수가 떠버린 거예요 여러분. 제가 이제 육진을 하거나 오진을 해서 팔라 그랬는데 황의조 선수가 아닌 저는 손흥민 선수를 뽑으려 했어요. 육진에 빨간불이 걸려있으니까. 그런데 황의조 선수가 나오자마자 한번 검색을 해봤죠. 어, 혹시? 해서 봤는데 오진 빨간불에 육진은 완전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선수 확정을 했죠. 진화를 했는데 진화가 구 퍼센트더라고. 구백 fv 한 번에. 근데 진화 확률이 좀 높아. 구십 퍼센트, 이제 구, 뭐 팔십 퍼센트 삼진 진화, 그리고 사진 진화가 육십오 퍼센트. 매우 높죠? 하지만 터졌습니다. 개같은 넥스 확률. 네, 하지만 바로 붙였습니다. 다시 그 육십오 퍼센트로 사진 붙이고, 자 그래서 오진 해봤는데 바로 붙는 거야. 그래서 육진 해봤다? 근데 이랬어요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이건 솔직히 주작이라고 해도 인정이다 진짜로. 지금 그냥 사, 오, 육, 일, 이였어요. 그냥 에라이 모르겠다 하고, 왜냐면 포인트도 남겠다 그냥 해본 거거든요. 근데 이게 바로 붙었어. 저도 이거 당황을 했죠. 뭐지? 이거 진짜 된 건가? 이거 내가 받으면 되는 건가? 그래서 지금 얼떨떨 해가지고 주변 둘러보고 있잖아. 근데 저 십오 퍼센트로 칠진 도전은 솔직히 개해반 것 같은 거야. 그래서 황의조 백이십이 육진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다시 하는데 이십칠 퍼센트가 되는 거야 여러분. 거의 이만 원, 이만 삼만 돈이잖아. 자 그래서 이제 그 황의조 육진을 받았을 때 이제 모두 받기를 해서 받아버리면 이렇게 나오더라고. 어. 현역 선수인데도 불구하고 아이콘 전광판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대한민국 스트라이커 뜨면서 멋있게 등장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황의조 육진 선수 같이 보이십니까 여러분? 육백육십칠억 스탯 살벌하죠? 약발 사에다가 체력도, 체력 뭐야? 팔인가요? 어, 체력 팔이지만 타이거 수부 여러분, 월돈이랑 똑같은 수부입니다. 슈팅력 올라가는 어, 아주 괜찮은 수부를 가지고 있고, 약발 사인 것만 빼고는 뭐 키도 괜찮고 어, 다른 것도 괜찮아서 좋은 것 같아요 이번에. 그래서 바로 팔았지. 오진을 팔고 싶어서 만든 거였지만 육진이 원투에 돼버렸기 때문에 욕심 안 부리고 그냥 하한가에다가 딱 올렸습니다. 팔릴지 말지를 검색하기 위해서 동 오버롤인 백이십이 육진을 한번 검색을 해봤거든요. 근데 다른 육진들이 키에사, 흡이, 흡이차 이런 애들 아닌 이상은 밑에 쪽은 다 삼백억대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는 팔리기 힘들겠는데, 아 이거 너무 비싼데, 육백억 정도의 가치에 형성이 돼 있으면은 선, 성능이 되게 좋아야 돼요. 황의조는 이제 대한민국이잖아요. 그리고 대한민국 선수 중에 백이십이로 나온 게 솔직히 많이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원톱 자원으로도 많이 쓰일만 하겠다 싶어서 육진에 어, 걸어놨습니다. 대신 욕심 없이 하한에 걸었죠 여러분. 이런 거 상한에 팔면은 안 됩니다 여러분. 그러면 아무도 안 사요. 예, 기분 좋아가지고 캡처도 했습니다 여러분. 양해해 주시고요. 너무 신이 나버려가지고 여러분 이 신남을 주체할 수가 없더라고. 그래서 바로 십만 원 더 질렀습니다 여러분. <laughs> 하나 영상이 좀 안 날 것 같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바로 십만 원을 추가 현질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황의조 육진을 붙였잖아요 여러분 제가. 근데 손흥민 육진을 붙였을 때 그 뽕을 참지 못하겠더라고요 여러분. 어, 이런 식으로 현질을 하게 되면 여러분 그냥 거덜나기 십상이고요. 제가 솔직히 운이 좋았던 거지 여러분들 이렇게 하잖아? 육진은커녕 삼진에서 마무리합니다 여러분. 손흥민 뽑지도 못할 수도 있어요 백 번에서. 네, 그러니까 여러분 안 하시는 게 맞습니다 여러분. 제가 운이 좋았다. 만약에 만약에 하실 거다 그럼 현질 유도라는 개같은 개 조랄 소리를 하지 마시고 저한테 차라리 스케줄 맡기시는 게 어떨지. 만약에 하실 거면 하시는 건 여러분 대가리 깨진 거긴 하지만, 자 이걸 다시 뽑습니다. 아까 황의조 선수가 영 점 이오 퍼센트였고 손흥민 선수가 영 점 칠오 퍼센트였잖아요. 근데 그렇게 낮은 확률인데도 불구하고 제가 좀 잘 뽑는 편인 것 같아요. 은근 잘 나오더라고. 지금 이승우 선수도 나오고 좀 오버롤 높은 선수들이 잘 나왔어요. 그래서 여러분 말씀드리지만 진짜 이거 보고 따라하는 순간 바로 빈털털이 될 수 있으니까 그냥 구매하는 게 더 쌀 수도 있다. 어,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이런 식으로 이제 쭉쭉쭉 돌립니다. 에, 계속 돌리죠. 그러다가 바로 떴습니다. 운이 좋았나봐요. 그래서 바로 선수를 확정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 손흥민은 진화가 전처럼 잘 안 되더라고. 이진 성공, 그 다음 삼진 성공 했는데 사진에서 성공했네? 오진? 터졌었네요. 예. 하지만 여기서 다시 사진으로 복구를 하고 오진으로 복구를 합니다. 하지만 육진을 갔는데 바로 터집니다. 예. 그래서 다시 올리려고 했는데 또 터졌고요. 하지만 다시 사진 복구 후에 이제 추가 포인트가 없는 거예요. 지금 십만 원 여러분, 제가 지금 시간이 몇 분이야 이거 이거 여러분 저 일 분, 이 분도 안 돼서 십만 원 쓴 거예요 여러분. 이거 여러분 보이시죠? 여러분 이런 식으로 금방금방 쓰게 됩니다 여러분. 네, 현질류도 아니니까 여러분 현질하지 마시고요. 자, 그래서 한번 더 사봅니다. 그래서 오진을 해보고 딱 붙습니다. 여기서 마지막 한 번만 더 해보자 라고 했는데 또 터졌어. 근데 이게 자꾸 오기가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 아시죠? 그래서 딱 두 번 할 수 있는 십육 포인트 충전을 해가지고 여기서 조금 더 도전을 해보자 하고 이제 도전을 합니다. 도전을 하는데 오진 바로 복구했고요. 육진을 다시 한번 도전했는데 뭐야, 안 했네요. 이원상 이 자식이 안 하고 오진에다 팔아야 되는지 고민을 합니다. 예, 왜냐면은 저도 이제 느낀 거죠. 어, <laughs> 어, 이거는 더 이상 하면 난 거덜날 수도 있겠다. 이거 지금 여러 번 터졌는데 어떡하지? 라는 생각을 했지만 역시나 여러분 흑우의 길은 항상 옳습니다.
이런 식으로 육진화에 성공을 합니다. 역시 흑우의 길은 항상 옳습니다. 사실 항상 안 옳고요. 이때 운이 좋았던 거지. 손흥민 스부가 좀 아쉽긴 해요. 마에스트로가 약간 드리블 볼컨 볼컨충이거든요. 약간 슈팅력도 안 올라가고 하다 보니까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양발에 알더블유로 나왔잖아 이번에. 그래서 지금 스탯 비교를 살짝 해보는 거예요. 아니 여러분, 이게 굴리트는 백십팔이고 손흥민은 백이십이예요. 사실 총 스탯으로 보면 팔 정도는 차이가 나야 되거든요. 근데 보시면 아니 굴리트랑 손흥민이랑 그렇게 큰 차이는 없어요. 오히려 이제 수비랑 피지컬은 압살을 해버리고 굴리트 저거 백이십일로 잘못 좋은 거야 심지어. 그렇기 때문에 어? 이제 바꿀까 고민을 했었거든요 여러분. 잠시나마 아 이거 이번에 좀 만들었는데 바꿀까? 했는데 이거 보고 잠시만, 이러면은 내가 굳이 체력도 내리면서 이거를 굳이 바꿔야 되나? 개인기도 플립플롭 요즘 잘 쓰고 있어가지고 오성인데 사성으로 내릴 필요가 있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냥 망설임 없이 팔아야겠다 라는 좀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받았을 때 이거 화면도 이제 현역 선수, 아까 그 말씀드렸던 것처럼 현역 선수지만 이것도 아이콘으로 나오더라고. 음, 야 이거 보는 거는 뭐 기분이 좋잖아 뭐. 어, 손흥민 육진. 자, 선수가치 오백육십칠억. 아우, 기분 좋게 캡처하고 판매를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바보 같은 짓을 했습니다 여러분. 제가 상한에 건 거야. 상한에 건 거는 이제 욕심이 좀 난 거지 여러분. 저도 아까 황의조 말씀드렸던 것처럼 원래 이런 거는 여러분 이렇게 지금 상한가 여러 개 걸려있지가 않잖아. 이러면 저 두 개가 순식간에 사라질 수도 있다는 말이에요 여러분. 저 사람들이 순식간에 마음을 변할 수도 있고 그냥 누가 두 명이 팔아버릴 수도 있어, 내가 이거 하는 사이에. 그렇기 때문에 있을 때 파는 게 맞아요. 괜히 상한가에 걸어서 욕심을 부리면 안 됩니다. 어, 몇 시간 동안 안 팔렸어. 나중에 보는데 빨간불이 다 사라져 있고 파란불이 하나 더 걸려있는 거야. 그러니까 파란불이 총 두 개가 된 거예요. 그래서 아 망했다 이래서 그때 이제 오백오십억인가? 그쯤에 제가 이제 하한가에 걸어놨어요. 지금 저 오백구십오억이었나? 그 가격에 안 팔고 오백오십삼억에 한번 하한가 갱신되고 나서였나요? 그 다음날인가 일어나니까 팔려있더라고요. 제가 지금 약을 먹어서 지금 약 먹고 삼십 분 지나가지고 좀 약발이 돌아서 지금 좀 괜찮은데 몇 시간 지나면 또 몸이 또 안 좋더라고요. 약 먹고 나서 한, 한 두 시간 지나면 좀 또 힘들더라고. 그래서 약발 돌 때 빨리 잘 수 있을 때 자고 내일 방송을 켤 수 있으면 한번 켜보겠습니다 여러분. 최대한 좀 켜야 돼. 지금 일주일째 휴방이라서 저도 지금 강박과마 지금 미쳤어. 이걸 안 하면 뭔가 너무 쫓기는 기분이 들어요. 무조건 해야 돼 저는. 그래서 지금 오늘은 켤 수 있으면 바로 켜볼게요. 오늘 병원 가서 주사도 맞고 최대한 빠르게 몸 상태 회복해가지고 어, 켜보도록 하겠습니다.